올 봄 들어서 가장 따뜻한 날씨는 16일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한낮 기온이 어제보다 약간 더 올랐는데요. 평년에 비해서 6도가량 높은 기온으로 초여름 날씨에 가까운 날씨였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남해안의 경우 짙은 안개로 가시거리가 좋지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16일 밤부터 제주와 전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봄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과 모레 전국으로 확대가 될 텐데요. 비의 양이 다소 많습니다. 전국 대부분 최고 50mm까지 내리겠고요. 제주와 경남 거제 지역의 경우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는 비 소식이 자주 들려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을 비롯해서 절기상 곡우인 목요일에도 전국 한 차례 비 소식이 들려옵니다. 현재 해상은 다소 거친 편입니다. 17일, 18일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따라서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전해상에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가 칠 것으로 보여서요. 항해나 조업하실 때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주와 전남, 경남, 울릉도와 독도의 경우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상황입니다. 17일 중에 특보가 발효될 예정이고요. 풍랑 예비특보 소식도 있습니다. 서해상을 제외한 동해상과 남해상, 제주 앞바다 대부분이 17일에는 특보에 들 것으로 보입니다. 최신의 해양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력 3월 21일인 내일은 대조기간이 지나서 점차 소조기로 향해 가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조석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천의 고조 시각은 오전 8시 5분이 되겠고요. 저조 시각은 오후 2시 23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경우 고조 시각은 오전 6시 35분, 저조 시각은 오후 1시 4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해안입니다. 완도의 경우 오전 7시 59분 물살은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그로부터 약 5시간이 지난 오후 1시 18분 물이 차오르면서 고조 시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부산의 경우에는요. 오전 11시 27분을 기점으로 고조를 보이다가 오후 5시 21분 고조 시점보다 약 63cm가량 낮아진 해수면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으로 가보겠습니다. 속초의 조차는 약 2cm가 되겠고요. 독도의 조차는 17cm가량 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의 조차는 23cm가량 나겠습니다.
제주권 서귀포입니다. 오전 7시 19분 저조 시각으로 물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이 시각 이후로 차츰 물은 다시 차오를 텐데요. 오후 12시 45분 고조 시각이 되겠습니다. 오후 7시 1분 다시 저조를 보이면서 하루 중 가장 낮은 해수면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조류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 맹골수도입니다. 오전 9시 22분 남동쪽 3.2노트까지 물살의 흐름이 빨라지겠는데요. 이 맹골수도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조류가 가장 거센 지역인 만큼 선박 운항 시에 각별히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남동해권 울산항입니다. 최강유속은 오전 8시 44분 서쪽 0.3노트와 오후 7시 56분 서남서 0.7노트가 되겠습니다. 이때의 흐름은 창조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살이 서서히 느려지면서 전류하는 시각은 오전 5시 31분과 오후 4시 20분으로 예상됩니다. 제주권 서귀포입니다. 오전 6시 31분 물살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이겠고요. 최강 유속은 동쪽 0.5노트가 되겠습니다. 이후 유속이 점차 느려지면서 전류를 할 텐데요. 전류 시각은 오후 2시 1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